어, 이번 주는 다들 좀 긴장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FOMC 회의도 있고요. 뭐 이미 진행은 되고 있지만 뭐 애플의 세계 개발자 회의도 있고 엔비디아가 오늘부터 이제 주식 분할, 십 대 일 주식 분할을 한 게 첫 거래가 또 되는 날이었기도 하고 뭐 물가지수 씨피아이 발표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어, 많이들 음, 긴장은 좀 한 것 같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시장은 뭐 나쁘지는 않았습니다. 뭐 아주 많이 오른 것도 아니지만 뭐 괜찮았는데 먼저 좀 볼게요. 다우가 영 점 이 퍼센트 올랐고요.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삼 올랐습니다. 그리고 나스닥 지수 영 점 사 퍼센트 올랐는데 뭐 삼 대 지수 모두 다 강보합 마감이죠. 강보합 마감이긴 한데 그래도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지수는 종가 기준으로 해서 사상 최고치 돌파를 했습니다. 뭐 장중까지 따져보자면 지난주에 에, 사상 최고치 찍고 오늘은 조금 부족하긴 했습니다만 이제 종가 기준으로 또 요런 기록을 남겼다는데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 어, 앞서서도 뭐 이번 주 일정들 뭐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특히 이번 FOMC 회의는 지금이 유월이잖아요. 그러니까 어, 단순히 그냥 금리 결정, 뭐 기준금리는 이번에는 동결이 거의 기정사실화되고 있는데 금리 결정도 있습니다만 점도표가 공개가 돼요. 그래서 올해 남은 기간 동안 연준은 금리 몇 번 인하하는 걸 전망을 할까? 내년에는 또 어떻게 예상들을 할까? 뭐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다는 점에서 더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 뭐 경제에 대한 전망들도 다 나오기 때문에 이번 FOMC 회의는 여느 때보다 집중도가 조금 더 높아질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일 것 같습니다. 뭐 실적들도 어, 우리가 좀 주목할 만한 기업들이 꽤 있어요. 그래서 십이 일이 정말 되게 중요한데 이날 뭐 씨피아이 나오고 FOMC 회의 결과 나오고 브로드컴도 이날 또 실적 공개를 하니까 십이 일이 우리 미국 증시에 있어서는 상당히 중요한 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어, 우리가 금요일 날 저희가 뭐 방송은 하지 않았지만 금요일 날 고용보고서가 나왔는데 예상보다 일자리 수, 신규 일자리 수가 너무 많이 늘었었죠. 그러면서 시장에서는 야, 이거 기준금리 인하할 줄 알았는데 이거 좀 더 우리가 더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? 네, 이런 우려들이 나왔는데 아, 시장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좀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분위기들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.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오늘 뭐라고 이에 대해서 코멘트를 좀 했나, 했냐면 어, 고용보고서 강했습니다. 그 얘기는 여전히 어, 경제 상황이 펀더멘털이 어, 견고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건데 어, 인플레이션이 비록 강한 경제로 인해서 약간 높은 수준을 유지하더라도 오히려 펀더멘털이 견고한 게 증시 입장에서는 훨씬 더 좋은 거다.
경제 꺾이고 이에 따라서 인플레 꺾이면서 기준금리 인하하는 것보다 탄탄한 펀더멘털, 경제 상황이 오히려 증시에 좋은 거 아니야? 라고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렇다면 경제가 견고하다면 약간 높은 수준의 인플레이션은 감내해도 된다. 감내할 수 있다. 그런 점에 있어서 이걸 너무 뭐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멀어졌다는 걸 너무 거기에 포커스를 너무 맞출 필요는 없다. 뭐 이런 발언이 좀 나왔거든요. 근데 이 얘기는 뭐 작년부터 계속 나왔던 것 같아요. 경제 꺾이고 인플레 꺾이면서 금리 인하하는 것보다는 경제 오히려 잘 뒷받침해 주면서 뭐 금리 조금 더 늦춰지는 게, 금리 인하 늦춰지는 게 오히려 낫다라는 평가들 나오는데 그 일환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런 해석도 나온다라는 거 우리 또 함께 공유를 해봤습니다. 자, 그 밖에도 이제 이슈가 오늘 좀 있었어요. 경제 지표나 실적은 오늘 없었습니다. 없었는데 이제 다 다른 그러니까 종목에 있어서 좀 큰 이슈들이 있었기 때문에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먼저 뭐 이 지표는 중요도로 따진다면 별 세 개 중에 하나 정도로 꼽히는 지표긴 해요. 그래서 오늘 뉴욕 연은에서 뭐 기대 인플레이션 설문조사 한 요 내용을 공개를 했는데 요게 삼 점 이로 집계가 됐습니다. 그러니까 일 년 뒤에는 인플레이션이 한 삼 점 이 정도 나올 거야 라고 소비자들이 생각을 한다라는 건데, 이게 전월에 어, 저희가 집계를 했을 때는 삼 점 삼이었으니까 오히려 일 년 기대 인플레이션은 조금 더 낮아진 거죠. 그런 면에 있어서 이번 씨피아이도 어, 정말 그냥 시장이 예상하는 수준 정도 나와줄 것 같다라는 생각은 좀 들어요. 다만 삼 년 기대 인플레이션은 이 점 팔, 그리고 오 년 기대 인플레이션도 삼 퍼센트로 이게 집계가 돼서 아, 연준이 기대하는 이 목표치 이 퍼센트까지는 아, 갈 길이 확실히 멀구나. 아니면 이 목표치 자체에 대한 조정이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뭐 그런 음, 이야기들, 코멘트들도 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참고로 그냥 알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. 아, 이번에 또 테슬라도 주요 이슈가 있습니다. 이번 주에. 오늘 십삼 일 날 테슬라의 연례 주주총회가 개최가 됩니다. 주요 안건은 뭐냐? 우리 머스크에게 이천십팔 년에 결정했던 급여 패키지, 이게 오백육십억 달러 규모인데 요거 델라, 그 델라웨어주에서 요거 폐기를 시켰죠. 그래서 주주들에게 제대로 알리지 않았고 뭐 이런 사여, 사례로. 그래서 이제 주주들한테 다시 한번, 어, 당신들의 의견을 듣겠습니다. 이건데 그게 있고, 그리고 이제 본사를, 어, 지금 델라웨어주에서 이제 텍사스로 이전하는 거. 이 판사가 마음에 안 들다 이거죠. 그래서 이 두 가지 안건으로 진행이 될 텐데, 기관 투자자들이 아무래도 이 급여 패키지에 대-, 대해서 반대표를 던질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먼저 앞서서 우리가 지난주 말쯤에, 지난달 말쯤에 캘스터스, 그러니까 이게 미국의 공적 연기금인데 이게 최대 연기금인데 이쪽에서도, 어, 요 테슬라의 머스크에 대한 그 급여안에 대해서 반대표를 던질 거야라고 이미 예고를 한 바가 있어요. 그런데 그 캘퍼스 다음으로 또 큰 규모의 캘스터스, 얘네는 캘리포니아 교직원 연금이거든요. 이쪽에서도 인터뷰를 통해서 반대를 예고했습니다. 근데 그에 앞서서 노르웨이 국부펀드도 우리 반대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좀 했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기관 투자자들은 지금 테슬라의 지분을 약 이십오 퍼센트 갖고 있는데 왠지 다 반대쪽으로 기우는 느낌이 좀 나거든요. 근데 그 이유는 글로벌 의결권 자문단들, 자문사 아이에스에스와 글래스 루이스에서 반대를 권고를 했습니다. 그래야 그게 뭐 주주들에게는 더 이익이야. 우리가 검토를 해보니까. 그래서 기관 타주, 투자자들은 반대하는 게 낫겠어라는 이 권고안을 제시를 했고, 기관들은 그거를 많이 따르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기관들이 이번에 반대로 돌아설 수 있을 것 같은데, 자, 그런데 그 테슬라에서는 또 개인 주주들의 어, 상황들을 조사를 했죠. 근데 개인 주주들은 지금 구십 퍼센트, 소액 주주들은 구십 퍼센트를 이 머스크의 급여안을 지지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이제 뚜껑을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오늘 번스타인의 토니 사쿠나기가 <clears throat> 왠지 이 기관들의 흐름을 봤을 때, 어, 이게 승인이 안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. 그렇게 되면 테슬라는 또 뭔가 불확실성이 커지죠. 지금 머스크는 이천십팔 년 이 급여 패키지뿐만 아니라 지금 의결권 나한테 이십 퍼센트 이상, 이십오 퍼센트를 줘야지 내가, 어, 테슬라에서 에이아이도 하고 뭐 로봇 공학도 할 거야 라고 했는데 이것마저도, 어, 승인이 안 돼 버리면 또 어떤 또 돌발 변수가 터져 나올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되면 테슬라 주가 좀 힘들다, 조정 더 받는다, 뭐 이런 분석을 했거든요. 그래서 십삼 일 테슬라도 저희가 주목해야 할 그런 이슈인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은 애플입니다. 네, 세계 개발자 회의가 시작이 됐고요. 이번 주 이제 계속 진행이 될 텐데 기조 연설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뭐 에이아이, 뭐 생성 에이아이 서비스에 대한 뭐 다양한 이야기들을 했는데요. 주가 올라야 되는데 주가가 내렸어요. 이 퍼센트. 그래서 이 이유를 봤더니, 아, 시장에서는 생성형 에이아이 어떤 서비스 플랫폼 뭘 개발할 거고 어떤 계획이 있고 뭔가 혁신적인 뭔가를 막 기대를 했는데 그게 좀 약했다. 그리고 이들이 제시한 이런 서비스들은 이미 구글이나 이런 데서 이미 서비스하고 있는 내용이네? 어, 뭐 이런 것들. 게다가 애플은 자기네들도 뭔가 기술에 있어서 혁신이 부족하다라는 걸 느꼈는지 우리는 이제 보안을 철저히 할 거야. 그러니까 이 보안에 약간 더 강조를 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망감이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보다는 뭔가 기존의 그 스마트 기능 등을 조금 더 그냥 업그레이드한 느낌이었다. 뭐 요런 평가들이 좀 나오더라고요. 그러면서 오늘 주가가 밀리긴 했는데 그래도 우리가 조금 여기에서 희망을 좀 찾아보자면 애플이 그동안 매년 세계 개발자 회의를 하고 있는데 최근 십 년간 흐름을 봤더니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삼 년을 제외하고는 이 기조연설 후에 주가가 계속 빠졌었대요. 그러니까 열 번 중에 여덟 번이 주가가 빠졌었대요. 그러다가 이제 이게 실제로 뭐 서비스화되고 이러면 또 오르는 거니까. 그래서 오늘, 오늘 효과는 없었지만 어, 그렇다고 우리가 뭐 애플 망했나? 뭐 <laughs> 이렇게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. 네, 근데 조금 아, 오늘 내용은 실망스러웠다라는 평이 있다. 뭐 요 정도 네, 우리가 정리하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우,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, 애플. 그죠?